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을 떠요.
눈을 떠요.
저는 남편
부인입니다. 이천십구 년 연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희도 요즘 연말이라서 많이 바빠지고 또 모임도 많아서 되게 재밌는 하루하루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저희 구독자분들도 Happy New Year 되시기를 바라고요.
핑유.
<laughs> 제가 이천십구 년 채널의 목표가 구독자 만 명을 모으는 거였어요.
음.
근데 최근에 그거를 달성했죠.
만 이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아!
<laughs> 저희 영상 항상 좋게 봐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천이십 년에도 더 좋은, 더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 연말 겸 또 만 명 구독자를 돌파한 겸 해서 저희가 이벤트를 좀 준비해 봤는데요. 저희가 영상을 올리면 댓글이나 메일로 꽤 많이 받았던 내용들 중에 하나가 어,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저희도 이렇게 해도 될까요? 라는 식의 질문을 많이 받았었어요.
음.
왜냐하면 부동산이 모두에게나 똑같이 적용되는 건 아니고 사람마다의 어떤 상황이나 혹은 소득이나 그런 것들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러한 변수들을 저희가 영상으로 다 담아드릴 수 없는 부분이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그쵸.
그래서 이번에 저희한테 개인적인 그런 사연을 담아서 신청을 해주시면 몇 분을 뽑아서 같이 청약 전략이나 내 집 마련 전략을 한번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 영상이 업로드된 이후에 커뮤니티를 확인해 주시면 거기에 어떻게 사연을 보내주셔야 할지 양식과 이메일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또 이때까지 부동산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은 참여를 하셔서 같이 좋은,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양식에 맞게 주실 때 최대한 구체적으로 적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저희가 상황을 알아야 어떤 전략이 이분한테 맞는지 약간 맞춤형 전략처럼
음. 음.
이렇게 저희가 조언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자세하게 써주시면 저희한테 좀 더 도움이 될 거고 그분한테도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많이 참여해 주세요.
주세요. <laughs> 그리고 또 꼭 그 이벤트에 신청하시지 않더라도 댓글을 통해서 내년에 저희 채널에서 봤으면 좋겠는 정보 혹은 부동산에 대한 궁금한 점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런 부분들도 참고해서 내년 영상을 올리는데, 어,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 남은 연말 따뜻하게 즐겁게 보내시고요.
잘 보내시고
이천이십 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우리 다 같이 부동산에 눈을 떠요.
눈을 떠요. 안녕.
안녕.